그래서
자, 지원 앱에 들어갔죠.
올려서 어,
그러면 지금 현재 보면 재테크 전환까지는 다 할 줄 알지?
음. 네, 그건 하죠.
그러면 쇼핑 포인트가 지금 보면은 586만 7,100원이 있어. 어?
음, 음.
그러면 쇼핑을 전환을, 포인트를 전환을 해야 되죠. 29몰로 보내야지 내가 사용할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아, 이쪽으로?
그래서 세 번째 쇼핑 전환을 눌러줘.
음,
자, 쇼핑 전환에서 여기서는 이건 나중에 이제 뭐 우리가 이제 재화거래를 금으로 뭐 판매하거나 이런 어떤 지원 캐시를 사용할 때 쓰는 거고, 요거 지금 현재 요 우리가 이제 쇼핑 포인트를 사용하는 거는 세 번째 거를 클릭을 해야 돼요.
음,
몰 포인트라고 해서, 자, 눌러봐요. 세 번째 거. 자, 여기에 보면 58,671.807이 있죠. 그 807은 소수점 이하 거는 빼, 그냥 없다고 생각하고 58,671개가 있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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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를 계산을 100원씩 계산을 하면 586만 7,100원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음,
이 포인트는 쇼핑으로밖에는 사용할 수가 없어.
음,
그래서 이거를 쇼핑몰로 다 보내도 상관은 없어요.
음,
이 포인트를 쓴다고 해서 내 여기에 있는 자산이 없어지거나 그러지 않아요.
음, 음, 음,
이 2263만 원이 지금 현재 돼 있고 지금 4레벨이거든.
음, 음, 음.
요거는 우리가 이제 지원으로 사용할 때 나중에 그거를 뭐 예를 들어서 그 금을 사서 뭐 재화거래를 해가지고 현금을 한다 할 때는 그 지원 캐시는 뭐 출석 체크만 하고 재테크 전환 하지 말아야겠죠. 쌓아놓으면 휴스턴 코리아하고 옛날 그하고 똑같다 보시면 돼요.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뭐라고요?
요거는 이제 지원 캐시. 지원 캐시는 이제 뭐 8대 2로 주잖아요. 80%는 여기를 쌓이고 20%는 쇼핑 포인트로 쌓이는데 매일 아침 0.2%가 올라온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럼 출석 체크하잖아.
음,
그러면 0.2%, 2%는 쇼핑 포인트, 8%는 여기 지원 캐시로 오는 거야. 요거를 재테크 전환을 하면, 재테크 전환을 다 누르면은 여기에 이제 뭐 50, 그러니까 4레벨이니까 100단위지.
음,
100단위로 클릭을 딱 누르고 재테크 전환을 하면 3배수를 주잖아. 그러면 invest에 이렇게 쌓여요. 여기에. invest에 쌓이는 금액에서 0.2%가 다음날 여기에 출석 체크로 뜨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그거를 클릭을 하면은 8대 2로 나눠지면서 지원 캐시로 들어가고 쇼핑 포인트로 들어가는 거야.
음.
그러니까 지원 캐시는 아직 좀 우리가 재화거래를 아주 하지를 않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뭐 내가 이제 뭐 금을 통해서 하든 무슨 물건을 하든 간에 쇼핑몰로 옮겨가지고 재화거래를 해서 내가 현금으로 하든 그거는 그때 가서 해야 되는 거고, 지금은 아직 그게 안 되니까 재화거래를 하는 게 없으니까 그냥 재테크 전환을 해서 계속 이제 자산을 늘려가는 일을 하는 거고, 지금 invest에 총 이제 쌓여 있는 거예요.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해피는 내가 이제 나중에 보상받을 거예요. 6,800만 원 정도 있네요.
음,
요거는 이제 뭐 코인으로 줄지 주식으로 줄지 그때 가서 결정할 문제고, 요거는 보상받는 거예요. 남아 있는 거니까 신경 안 써도 되고, 내가 로드맵이 펼쳐질 때마다 내가 가르쳐 줄 거야, 그거는.
음.
지금은 쇼핑 포인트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전액을 옮겨야 돼. 그러면 쇼핑 전환을 한번 해보세요.
음.
세 번째 거 아까 누르시고 지금 586만 7,100원이 있는데 일단 100만 원만 옮깁시다. 200만 원 옮깁시다. 그러면 여기다가 2만을 적어야겠죠.
아, 그럼 다 옮기면 안 돼요?
응?
다 옮기면 안 돼요?
다 옮겨도 돼요. 500을 해보세요. 500을.
여기,
5만을 눌러보세요. 5만.
여기다가, 위에다가,
아니, 여기, 그렇지. 5만 해봐요. 5만 됐죠?
음,
그러면 이게 10%가 이제 수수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5만 5천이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가 58,671이니까 수수료까지 가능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면 5만 5천, 그러면 300 얼마가 남아, 그래도.
음,
그러면 500만 원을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전환을 하게 눌러보세요. 자, 전환 누르면 이제 확인. 그러면 이제 이동이 됐어요. 많이 줄었죠?
음,
보시면 많이 줄었을 거야. 줄었죠?
음, 음,
3,671개 있잖아. 그러면 이게 36만 7,100원이 남아있는 거야, 현재 여기는.
음,
그러면 이제 옮겼으니까 29몰로 가봐야 되잖아.
음, 음,
자, 29몰로 한번 열어보세요. 자, 뒤로 가게 해서 29몰에서 내 정보를 보시면, 내 정보, 여기 내 정보 있죠?
음,
내 정보를 보면 이게 들어왔지. 여기 이제 5만 포인트예요.
음,
그럼 개당 100원씩 계산하면 500만 원이야.
음,
여기 500만 원을 포인트로 가지고 나중에 지금 쇼핑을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거예요.
음, 음,
지금은 뭐, 쇼핑하는 그 쇼핑의 물건에 따라서 뭐 20% 되는 것도 있고 50% 되는 것도 있고 다 각각 틀려요. 그걸 사용하는 거야. 그러면 그 카테고리에서 돋보기는 내가 무슨 예를 들어서 김을 찾고자 할 때 이렇게 눌러가지고 김을 써서 이제 돋보기를 찾는 거고, 또 카테고리는 전체의 그런 그 물건의 내용들이 다 떠 있어요.
음, 음.
이거를 내가 뭐 구입을 하고 싶다 했을 때 클릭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거 한번 살 거예요? 하나 일단은 좀 생각나는 거 꼭 사야 돼. 꼭 살 수 있는, 내가 꼭 필요로 하는 것들은 구입을 해야 되잖아요. 다른 데서 구입할 필요 없이 우리 몰이니까 우리가 다,
아니, 그 당장은 없는데.
응?
당장은 없는데.
아니, 일단 하나 해봐요.
생각이 안 나.
아니, 일단 해보라니까. 하나 농산물 취소하면 돼. 일단 이걸 알아야 되니까 방법을.
아,
이거 농산물에서 뭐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축산물에서 계란을 뭐 산다.
사과,
그러면 계란 있으면 계란 놔두고, 자, 뭐 생선을 사든 농산물에서 예를 들어서 쌀을 산다.
계란 있어.
한번 실험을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자, 위에 뭐 쌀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있는데, 일단은 뭐 여기 이걸 누룽지 뭐 가득한 뭐야 이 드레향 쌀.
음,
일단 요걸 한번 구입한다고 생각해보고, 자, 바로 구매를 한번 눌러볼게요.
음,
그랬을 때 배송지가 나오죠. 이건 자기 집 주소야. 자기 집 주소, 이건 보이면 안 되니까.
음,
자기 집 주소인데 여기를 변경을 해서 만약에 다른 분한테 보내고 싶다 할 때는 변경해서 자기 주소 적으면 돼요.
음, 음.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은 페이는 모두 사용을 자기가 눌러봐요.
네?
눌러보세요. 모두 사용. 페이를 써야 되잖아. 모두 사용.
모두 사용.
예, 모두 사용 누르면 요 78포인트 있죠.
음,
요거 78, 그러니까 7,800원을 내가 이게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금액에서 7,800원을 빼지는 거야.
음, 음,
그러면 그 나머지 내가 최종적으로 살 수 있는 금액이 빠지고 19,800원을 결제를 하는 거예요.
음,
요거를 신용카드로 할지 무통장 입금을 할지 이렇게 눌러보면 바뀌잖아요. 무통장 입금할 때는 이걸로 누르고 신용카드 할 때는 이걸 누르는 거야. 자, 신용카드 일단 등록을 하나 할게요.
음,
그러면 휴대폰 번호는 항상 적어야 돼. 내 휴대폰 번호는 적어보세요. 휴대폰 번호 안 보이게 할게요.
음,
적었어요?
음,
자, 그러면 좀 약간 올려보세요. 이거를 올리면 더 올려보세요. 더 올려보세요. 여기에 네모 칸이 있죠.
음,
요거는 이제 동의한다는 얘기거든.
음,
예, 동의하시면 여기 구매하기. 자, 구매하기 하면 이제 카드가 신한카드죠.
음.
여기를 동의를 눌러 주셔야 돼.
뭐야?
동의.
아, 이거?
항상 동의 누르고 신한카드 어떤 거예요? 이거 다 있네.
아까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아,
그 카드 어딨지?
맛있게 보이는데. 예. 아, 우리 사장님도 이거 해야 되잖아요.
어.
예, 아유. 알겠습니다.
이거랑 그것도 있고.
자, 이제 신한카드 등록을 할게요. 자, 신한카드를 누르고, 신한카드 여기서 찾아서 누르고 BC가 아니죠. BC는 또 여기 보면 또 신한 BC라고 또 따로 있어. 근데 이거는 BC카드가 아니야.
음, 음,
그러면 신한카드를 이걸 누르고, 자, 요거 전체 동의 눌러졌죠? 그럼 다음 누르고, 요 신한, 이거 뭐야, 솔페인가?
음.
이거를 앱을 설치를 하는 거예요. 설치를 해야 돼요. 네, 시작하기.
아니, 그러면 포인트에서 물건을 사면 빠지는 게 아니라 이 카드에서 빠지는 거예요?
잠깐만. 아, 일부가 빠지는 거지, 일부. 자, 여기까지 해서 이대로 등록을 하면 되는데, 일단은 영상을 끌게요. 아, 진짜 맛있게 보인다, 이거. 잘 구워 드세요.